예, 안녕하십니까. 힘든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제시해드리는 다빈치 쉬운 주식의 다빈치입니다. 자, 오늘 또 제가 또 한 종목을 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5G 관련주입니다. 예, 다산 네트웍스인데요. 자, 이 종목은 이제 좀 확실하게 좀 보셔야 됩니다. 예, 이제 좀 확실하게 보셔야 되는데 가장 큰 어떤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다산 네트웍스는 이제 5G입니다. 5G 관련으로 해서 이제 다시 한번 수혜를 받을 수 있는데 일단은 다산 네트웍스는 큰 틀에서 봤을 때 지금 이 다산 네트웍스가 생산하는 제품이 이 5G에 가장 큰 어떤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, 이 다산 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또 중요한 부분은 미중 무역 분쟁이 있지 않습니까? 무역 전쟁으로 있어서 분명히 수혜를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올해 다산 네트웍스의 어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좀 점검을 좀 해봐야 됩니다. 다시 확실하게. 그래서 좀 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은 다산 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이 일본 쪽으로 관련이 있어요. 그러니까 라쿠텐이라는 회사가 있죠. 예, 그쪽하고 뭐 매출이 이제 본격화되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죠. 3분기의 실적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. 또 미국의 자회사 실적이 이제 좀 호전될 수 있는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5G 같은 경우도 언택트입니다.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언택트 수혜주입니다. 네, 언택트 수혜주라고 보시면 이해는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어차피 집에 혼자 있으니까 사람하고는 좀 멀어져도 이런 어떤 인터넷이라든가 네트워크 쪽에 관련된 그런 쪽에 관련된 그게 기반이 된 어떤 뭐 미디어나 그런 부분은 컨택을 할 수밖에 없겠죠. 예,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본다면 다산 네트웍스는 분명히 수혜를 좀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화웨이가 미국이 중국하고 지금 이런 어떤 분쟁을 일으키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화웨이입니다. 화웨이와의 어떤 문제인데, 이 화웨이와 직접 어떻게 보면 다산 네트웍스가 경쟁적인 부분을 갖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이 앞으로도 중국과 할 때, 중국과 어떤 분쟁을 일으킬 때 화웨이를 계속 걸고 넘어진다면 화웨이에 대한 어떤 시장에 대한 위축이 조금 생기면서, 물론 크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 생기면서 다산 네트웍스에 대한 그 시장에 대한 진입이 조금 더 쉬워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된다면 중국 시장은 아니더라도 유럽이라든가 미국 쪽으로는 다산 네트웍스의 진출이 가능해진다는 거죠. 그 앞서 말씀드렸던 자회사, 예, 미국에 있는 자회사에 대한 어떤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데 긍정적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일단은 다산네트웍스에 대한 지금 현재 시장에서 필요한 어떤 상승할 수 있는, 기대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의 이유가 바로 이 화웨이 관련된 미중 무역 전쟁 관련된 부분이고요. 2020년도에는 이제 일본 이 거래처다 보니까 라쿠텐 장비를 5월 말에 공급을 했고, 또 6월 말에 일본 또 S사와 또 장비 공급을 했습니다. 이제는 이제 하반기에는 프랑스, 예, 그리고 뭐 대만이나 베트남, 예, 그리고 국내 쪽, 예, 이쪽으로 좀 장비 공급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본다면 지금 다산네트웍스를 좀 보셔야 된다. 실적과 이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기업의 어떤 뭐 수주나 공급, 예, 매출에 직결되는 이 부분을 본다면 충분히 좀 보셔야 된다. 그래서 다산네트웍스가 작년까지 뭐 보시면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올해 1분기 때는 소폭 적자였습니다. 지금 보시면 다 1분기 때 이 5G 관련주들이 큰 폭의 어떤 성장은 못했어요. 예, 그러다가 이제 2분기 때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실적이 나온다면 그렇게 썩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다들 5G 쪽은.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본다면 이제 하반기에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, 예, 그런 실적이 좀 안 좋을 뿐이지 재무구조는 안정적입니다. 부채 비율하고 유보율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다산네트웍스는 충분히 안정적인, 예, 흐름을 좀 줄 수 있고, 일단은 기업 자체가, 회사 자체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봐야 될 거는 이제 주가 흐름을 좀 보시면 된다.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차트를 보고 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오늘 보시면 뭐 리포트도 나왔고 뭐 뉴스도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. 대량 거래가 붙고. 근데 제가 분명히 이제 보면 말씀드리는 게 이 종목의 저항은요, 여기입니다. 예, 왜냐? 제가 이제 차트를 좀 길게 놓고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여기를 지지를, 여기가 가장 원래 그전에는 여기가 가장 큰 저항 구간이었습니다. 근데 여기를 한번 돌파하고 밀리고 다시 돌파했다가 밀리고 돌파하면서 여기 지지 못 받고 밀렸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. 다시 올라와서 이제 요 구간에서는 일단은 요 라인을 깨기는 상당히 힘들어요. 요 라인을 깨기는 힘들고, 그 다음에는 요 구간, 예, 요 위 9,000원대죠. 9,000원 구간을 돌파를 하느냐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좀 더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렇게 라인을 거드렸기 때문에 일단은 요 9,000원을 돌파하면 들어가셔도 돼요. 단기입니다. 그 대신 이건 단기예요. 9,000원을 돌파하고 9,000원이 깨지면 안 됩니다. 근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가서 9,000원을 돌파한다면, 양봉으로 강하게 돌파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. 예.
그때는 이제 10,000원이 1차 목표가가 되겠죠. 9,000원을 만약에 과감하게 한번 기다렸다가 해본다면. 근데 나는 그래도 좀 밑에서 안정적으로 좀 매수를 하고 싶다. 예, 그러신 분들은 주봉상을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이렇게 지난주부터 해서 지지난주 2주 동안 아래 꼬리하고 저점을 높아졌어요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가격대, 그러니까 오늘 일봉상으로 요렇게 꼬리 만들었던 요 가격대에서 분할로 매수를 해주셔도 되는데, 저는 9,000원부터, 그러니까 9,000원 밑으로는 분할로 매수하셔도 된다. 단 손절가는 어디냐면 분할입니다. 그리고 비중은 5에서 10%로 잡고 보시고요. 손절가는 어디냐면 요 라인인데, 요 라인을 깬다고 해서 무조건 손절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요 라인을 깬다고 해서 무조건 손절하시면 안 되고요. 저는 이 저점, 바로 전저점이죠. 예, 7,160원입니다. 7,160원 깨지면 예, 무조건 손절하셔야 돼요. 이 라인은 분명히 지켜줄 거라고 보지만 여기를 반드시 지킨다기보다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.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. 만약에. 그런데 저는 그럴 가능성이 좀 적다. 왜냐? 이제 다산네트웍스는 분명히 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충분히 오히려 지금 구간, 예, 저는 오히려 뭐 8,000원에서 9,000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 괜찮습니다. 예, 괜찮아 보입니다. 단기로. 그리고 목표가는 이제 9,000원대를 돌파를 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한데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하면 여기 밑에서 거래가 상당히 많이 붙었거든요. 예, 많이 붙었습니다. 그리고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. 시간 많이 흘렀습니다. 충분히 가능해요. 그래서 9,000원 이상. 그래서 목표가는 뭐 1차는 9,500원 정도 잡으시고 여기 안에서 분할 매수하시면은 그 다음에 10,000원. 예. 이제 이렇게 10,000원까지 가면 어떻게 될까요? 이평선 자체가 상당히 각도가 높아지겠죠. 자, 그때는 일부 익절하시고 21선을 세력선으로 잡고 21선 깨지지 않으면 한번 홀딩. 11,000원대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거죠. 그런 흐름이 나와준다면. 그래서 다산네트웍스는 지금 현재 꼭 보셔야 되는 5G 관련주 중에서 꼭 보셔야 되는 장비 주로서 일본 그리고 또 미국 또 유럽 쪽으로 한번 시장을 진출할 수 있는 기대감이 지금 하반기에 큰 그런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일단 한번 관심을 좀 가지시고, 주봉상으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, 이렇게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요 구간에서 분할 매수해서 예, 뭐 꼭 9,000원대까지 올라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예, 뭐 오늘 8,380원으로 마감을 했으니까 8,000원에서 뭐 8,500원, 600원 요 사이에서도 충분히 분할 매수 예, 가능합니다. 손절은 아까 말씀드렸죠. 전 저점 7,160원 깨지면 예, 그때는 무조건 손절.
그렇게 접근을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다산네트웍스는 오히려 좋은 흐름을 주지 않을까. 5G가 이제 좀 하반기에 관심을 좀 섹터로서는 관심을 좀 가질 만한 섹터입니다. 이제는 왜냐, 하반기에 이제 이 뉴딜 정책이든 정부에서 내놓는 그린 뉴딜 정책으로 해서도 요 5G에 대한 속도가 이제 그쪽으로 바뀌는 속도가 좀 더 빨라집니다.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종목 꼭 관심을 좀 가지시고 한번 분할 매수하셔서 좋은 결과 꼭 내시길 바라겠고요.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머큐리 같은 종목도 같은 비슷한 종목입니다. 그래서 다산네트웍스와 머큐리도 같이 한번 놓고 보시고 앞으로도 또 좋은 종목 있으면 계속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너무 한 종목에 몰빵하지 마시고요. 나눠서 앞으로 계속 제 다빈치가 좋은 종목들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. 골고루 매매를 하셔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 잡으시고, 길게 들고 간다 하더라도 비중 많이 잡으실 필요 없어요. 뭐 한 번, 뭐 한두 번 하고 주식 그만두실 거 아니잖아요. 길게, 가늘고 길게 해서 정말로 주식시장에서 아, 난 정말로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구나 라는 그런 어떤 자부심을 갖는 투자자가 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바람으로 이렇게 종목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또 앞으로도 계속 리뷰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절대 조급해 하지 마시고 절대 너무 한쪽으로 쏠리지 마시고요. 차분하게 시장 바라보시면서 종목들 대응해 주시면서 좋은 수익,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그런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앞으로 제가 또 좋은 정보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또 좋은 뉴스 있으면은 또 계속 지속적으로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다산네트웍스 꼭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종목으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